남순이 여기 아주 좋아. 너네 집 해도 되겠다 진짜. 니네 집보다 훨씬 좋다 여기 살기. 그래, 풀도 뜯고. 어, 개들은 가끔씩 풀 뜯는다 그러더라. 깐돌이 자주 먹더라. 야, 여기 남순이 너네 집 해도 되겠다 여기. 일로 와봐, 한 바퀴 돌자. 어? 진짜 영화 오픈 세트장 같아 여기. 남순이 왜요? 왜? 일로 와봐요. 여기 한 바퀴 돌자. 얼마나 좋아. 왜? 일로 와. 왜? 남순이 왜? 봐봐, 얼마나 좋냐 여기. 와, 여기 좋다 여기 하우스 잘 만들었다 여기 진짜. 여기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면 여기 진짜 여기 완전 신선노름이겠다. 어? 여기서 <laughs> 술 먹으면 뭐, 어? 한 며칠 이박 삼일은 술 먹겠다 사람들이랑 같이. 야, 여기 좋네. 아, 여기서 아, 단편 영화 이런 데서 찍어도 괜찮은데 딱 좋은데 공간. 남순이, 남순이 잠깐 놔줄게. 어디 가지마 밧줄. 어? 여기서만 뛰어놀아. 밖에 나가면 안 돼. 남순이 일로 와요. <laughs> 남순이 안 돼. 남순이. <laughs> 귀엽고 또 일이 벌어졌네. 아이고, 남순이, 남순이 일로 와요. 그래, 여기만, 여기서만 뛰어놀아. 안 돼, 일로 와. 여기 안에서만 뛰어놀아. 어, 남순이의 자유시간이야. 여기 진짜 좋다 여기. 따뜻하고. 레요 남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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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요. 이따 산책 끝나고 보양식 먹자. 보양식 여기서 먹어도 좋은데. 일로와. 거기 차 많이 오니까 위험하니까 일로와. 좋네 여기. 남순이, 아이고 새끼, 요거 뭐 치타냐 치타. 요거 세렝게티 초원에 치타냐. 너 전생에 치타였냐 새끼야. 엄청 좋아하네 남순이. 차 조심해. 일로와 임마. 남순이 무섭다 새끼야. 아이고 새끼 요거. <laughs> 좋지? 이렇게 나오니까. 어, 형도 좋다. 자, 잠깐이라도 이렇게 마음껏 뛰어놀아라. 여기 좋네 진짜. 여기 이 장소 형도 탐이 난다.
여기서 뭐 하나 찍고 싶다 진짜 단편 영화. 아, 좋네. 아, 참 이런 장소가 그냥 썩고 있구나 동네. 어, 그래. 약간 자유를 만끽해봐. 아, 좋지. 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너만 보면 안쓰러워 죽겠다 야 진짜. 좋은 주인 만나서 형 안 봐도 되니까 이렇게 영상 안 찍어도 되니까 어디 좀 갔으면 좋겠다 진짜. 어, 남순이 누가 보쌈해 갔으면 좋겠다 좋은 데로. 이렇게요. 아이고 귀여워. 남순이 좋아요. 한 바퀴 돌아요. 뛰어놀아. 좋다 여기 형도. 아이고 남순이 좋아.